하나님의 응답이 멈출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멈출 때, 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너무 분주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무 바쁜 거 조심해야 돼요. 나는 너무 바빠서 예배에 늦습니다. 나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기도할 자리에 올 수가 없습니다. 기도보다 더 소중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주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려오지 않습니다. 분주할 때는 하나님을 향할 마음조차도 없습니다. 너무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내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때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너무나 많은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 너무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너무 많은 정보, 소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저기 뭐 너무 쉽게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을 때는 사람을 지나치게 의식할 때입니다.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이 커 보일 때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있습니까? 오늘 사울 왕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상태에서 아주 잘못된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합니다. 그 순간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루터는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두 번째, 인쇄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강단에서 선포된, 목사님을 통해 선포된, 사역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다라고 세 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질 때 그 말씀이 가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데서 멈출 수 있는 영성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울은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삼십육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이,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지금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 뭐 소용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지금 블레셋 땅으로 가서 다 지금 뭐 무찌르고 쳐부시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부터 들어야 합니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열정처럼 보이는데 이건 교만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 여러분 형통함이 있어요. 이제 좀 시간이 좀 지나 오래전의 일이었었는데요. 제가 이제 부모들이 버리고 또 부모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피를 흘리면서 아이들이 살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도저히 이 아이들을 외면할 수 없어서 먹여주고 입혀주고 보호해주고 하는 그런 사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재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만불이 필요합니다. 만불을 좀 주셔서 이 아이들 먹을 것 좀 입힐 것 좀 학교 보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서빙고에 갔습니다. 서빙고. 서빙고에 가면 큰 교회 하나가 있습니다. 온누리 교회라고. 그때 당시에 담임 목사님은 하용조 목사님이었습니다. 또 어떤 분이 와서 하용조 목사님에게 저를 또 데려갑니다. 하용조 목사님이 만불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만불 받아서 아이들을 먹이고 입히고 학교 보내고 또 소년원에 간 애들 면회 가서 먹을 거 넣어주고 하면서 아이들을 살렸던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불가능해 보이는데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하더라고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산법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쉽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에어컨을 튼다고 여러분 여름에 뜨거운 열기가 없어집니까? 하나님이 가을을 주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오늘 사울은 내가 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내 열정으로, 내 계획으로, 내 어떤 작전으로, 내 어떤 병법을 가지고 블레셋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 가자 막 하는 겁니다. 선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침묵하고 있는데 사울이 가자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패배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패배를 면하고 싶고 승리를 경험하고 싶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이지 않을 때는 움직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지체하지 말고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 사울이 범했던 하나님 없이 싸우려고 했던 이, 이 누를 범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 아들 여러분 요나단은 블레셋 진으로 들어가서 두 사람밖에 없었어요. 요나단과 그의 칼을 들고 있었던 두 사람밖에 없었지만 그 적진에 들어가서 적진을 혼란해 적진을 막 스물 명을 무찌르고 그리고 블레셋 진을 요동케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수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 하면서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어떻게 아들인데 아버지를 이렇게 안 닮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버지는 내 맘대로 가고 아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 이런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요나단은 누구한테 배운 거지? 아버지에게 배운 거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요나단과 사울은 아버지와 아들 관계였지만 완전히 다른 길을 걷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요나단이 고백했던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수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을 무시하니까 자꾸 여러분 미끄러지고 패합니다. 사람들은 사울을, 사울의 외모를 볼 때 정말 좋아했습니다. 너무 키도 크고 잘생기고, 야, 역시 우리의 왕이다 했거든요. 사람들은 외모를 봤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면서 우리 중심에 신음하는 기도의 소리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고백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우리 안에 어떤 열망이 있고 어떤 소원이 있든지 하나님의 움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움직일 때까지는 여러분 잠깐 멈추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 곧 이제 저는 알비를 끌고 유에스씨 앞에 갈 겁니다. 청년들 전도하러요. 우리 그동안 기도했잖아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 몰려오게 해달라고. 근데 하나님이 그 뜨거움을 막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서 멈추지 말라. To the preach, 복음 전하는 걸 멈추지 말라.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부끄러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준 이 구원의 놀라운 소식을 외치라, 선포하라, 알려라. 막 이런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이 뜨거움이 임하는데 어떻게 멈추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 계산도 하지 말고 환경도 체크하지 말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가는 거죠. 여러분은 다 영어를 잘 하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안 들어봤으니까. 근데 저는요, 신학교 다닐 때 이제 영어를 처음 저 이제 뭐 공부를 해봐서 전도를 해야겠다 할 때 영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했는지 아세요?
신학교 뒤에 이제 산이 있었어요. 그 산에 올라가서 딱 바위에 서서 이제 성경을 다 암송하는 거죠. 성경을 다 암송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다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때 저에게 위로와 은혜를 줬던 대상들이 있습니다. 참새였습니다. 참새 열다섯 마리 정도가 바로 나무 앞에 와서 다 도망가지도 않고 할렐루야 praise Lord 하면은 짹짹짹짹 하는데 저는 아멘 소리로 들었어요. 그때 저를 찾아와줬던 두 마리의 까치, 까치 두 마리하고 참새들 떼가 와가지고 막 저 설교를 하는데 아멘 아멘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연습했거든요. 근데 저는 영어 실력이 왜 이렇게 안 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요만큼 알고 있는 영어를 가지고도 저는 미국에서 전도 많이 했거든요. 청년들을 전도하고 일주일에 이십 명에서 육십 명씩 불고기 만들어가지고 전도하고 막 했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들의 영혼들이 오픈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이 타이밍에 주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든 동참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동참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하는 사역이 최전방에 있는 사역입니다. 적진을 공격하는 마치 용사의 그리스도의 용사의 심정을 가지고 악한 어둠의 권세가 공격해 올 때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영혼의 문을 열어달라고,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우리 교회 새 영혼들을 보내달라고, 구원받는 수가 더해지게 해달라고, 세례받는 수가 더해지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악한 어둠의 권세야, 전도의 사역을 방해하는 어둠의 영의 권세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해하려고 다가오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울이 제사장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십칠 절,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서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제사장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뜻을 묻기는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하십니다. 사울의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가고 있는 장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아무리 사울이 그 기도하는 척해도 하나님이 관심 없어 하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기로 작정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장 핵심, 가장 중심에 둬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고 이게 영성이고 이게 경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항상 하나님이 먼저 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 그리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신앙을 붙들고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도 드라마만 보지 마시고 성경을 보십시오. 자녀들이 있을 때는 성경을 보십시오. 자녀들이 없을 때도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보고 그 말씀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여, 세상의 그 어떤 것들에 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이 오늘 나를 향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의지하고 붙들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보셨습니까? 한 번은 읽어보셨습니까? 두 번, 세 번은 읽어보셨습니까? 한 일곱 번은 읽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까? 저는 우리 아이들이 한 번씩 말을 안 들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이놈들아, 보이는 아버지도 너희들이 이렇게 섬기고 사랑하지 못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려고 하느냐. 그런 마지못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사울은 심지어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구 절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며. 사울은 여러분 잘못된 맹세를 합니다. 만약에 오늘 이 죄가, 이, 이 문제가, 이 원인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면 요나단도 죽여버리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죽이신다고 했습니까? 요나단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를 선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좌절하고 낙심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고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는 믿음을 선포했습니다. 그 아들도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 맹세는 도대체 누구에게서 나온 겁니까? 사울에게서 나왔습니다. 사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 사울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금 하는 거예요. 내 맘대로 하겠다는 거죠. 괜히 잘못도 없는 요나단을 죽일 뻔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일 절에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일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그리고 요나단이 뽑혔습니다. 요나단을 죽이겠다고 하니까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입니다. 아, 사십오 절, 사십오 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요나단에 대한 백성들의 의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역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긴 요나단을 왜 죽이냐고 백성들이 요나단을 살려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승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저도 애 넷을 키워보니까요, 새벽 두 시든 세 시든 아이가 아 하고 울면은 바로 일어나서 몇 초 만에 일어나서 뛰어가는 제 모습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아이가 소리를 지르니까 우니까 아빠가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빠, 아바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십니다. 마음의 소원을 두시고 믿음을 가지고 오늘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면서 주여 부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주여 우리가 하나님과 동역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세상의 권세를 가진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공격해 올 때 하나님의 방법 말씀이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시고 오늘 전도 사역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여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과 동역하면서 사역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의 상황은 불리하고 적들의 하나님 아버지 군사는 삼만 명의 아버지 마병이 있고 육천 명의 마병이 있고 삼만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들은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저히 사람의 계산으로는 이길 수 없었지만은 요나단을 통해서 적진을 혼란하게 하고 오늘 적들이 두려워했던 것처럼 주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를 통해서 이 어둠의 땅에 이 약한 어둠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왕되려고 하는 이 엘에이 땅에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복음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